예. 자, 사륜을 왜 계속 쓸 수 없느냐? 모든 차량을 사륜으로 만들면 좋을 텐데 뭐 때문에? 여기 있는 기계적 장치, 뭐 트랜스퍼 케이스, 앞쪽에 자동경에서 하나 더 추가, 추진축 같은 것이 하나 더 추가가 돼야 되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부품의 수가 많아진다. 부품의 수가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무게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기계, 예, 부품끼리 마찰이 더 커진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엔진에서 만들어진 동력을 바퀴 보낼 때까지 무게도 무거워지고 마찰 저항도 많아지기 때문에 어떻게 경제적인 부분, 연비에서 마이너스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대부분의 차량은 이륜으로 만들고 그리고 특수 목적으로 옵션으로 사륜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에프에프 방식과 에프알 방식 그리고 사륜구동 방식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죠. 자, 에프에프 방식은 앞쪽에서 다 끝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승용차가 있으면, 자, 이 승용차에서 엔진이고 변속기고 지금 이 제가 표현한 이 장치들이 전부 엔진 어느 쪽에 다 있다? 앞쪽에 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엔진 앞쪽에 다 위치하고 뒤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추진축 이런 것도 지나가는 것이 없죠. 그래서 나머지 공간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이 엄청나게 좋다라는 얘기죠. 어떤 게 에프에프 방식을 택했을 경우에. 그에 반해서 이제 에프알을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아래쪽에 뭐가 이런 추진축 하나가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지. 추진축이 지나가게 되면은 차량의 높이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된다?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에프알 방식은 큰 대형 세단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짐을 싣기 위한 화물차 아니고는 선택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르막길 올라갈 때 만약에 이 차량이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런 오르막길을 올라가게 되면은 오르막길에서는 어떤 차량이 더 성능이 뛰어날 수밖에 없다? 자, 오르막길 올라가면은 무게중심 전부 어디로 갑니까? 뒤쪽으로 가죠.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갔을 때는 오르막길 굴러주는 게 슬립 없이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갔기 때문에 어떻게 뒷바퀴가 후륜이 구동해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르막길에 무게중심 뒤로 갔을 때는 구동력이 뒤에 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러면 오르막길에서 슬립 없이 잘 구동되는 차량은 에프에프다 에프알이다? 에프알 방식이다. 이렇게 정리를 내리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향 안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조향 안정성. 자, 에프에프 방식 같은 경우는 앞바퀴가 구르면서 조향을 시키면은 조향하는 방향대로 꺾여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굴러가는 방식이고, 에프알 방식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구르는 바퀴는 뒷바퀴예요. 조향하는 바퀴 앞바퀴야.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자체가 회전하는, 차체가 돌아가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조향이 안정성이 뛰어난 것은 어떤 게 에프에프 방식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